식교육 체험장이에요. 한번 들어가 보셔서 구경 한번 해보세요. 이쪽에서는 저희가 어, 수확한 채, 수확 체험을 하고 난 뒤에 여기서 식교육 체험을 하고 있고요. 어, 뒤편에서는, 뒤편에는 오븐이랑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거를 뒤편에 놔둔 이유는 아이들이 여기서 바깥에 오븐이 있으면 안전 사고 때문에 저희가 직접 관리자들이 관리를 합니다. 뒤편에서. 저희가 전체적으로 시설물들이 크진 않아요. 포토존이 있습니다. 이렇게 포토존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저희가 따로 홍보를 하지 않아도 알아서 와가지고 자기들이 사진 찍고 에스엔에스 올리고 이런 게 자동적으로 이제 홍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마을에 보시면 중간중간에 포토존들이 되게 많고요. 그 다음에 왼쪽에 보시면 사과나 자두나무들이 있어요. 그거는 저희가 어느 계절에 와도 이분들이 어떤 과실을 볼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농촌을 채취를 느낄 수 있게끔 저희가 좀 조성을 해 놓았습니다.
얼굴 한번 찍어줘. 잘생긴 사람 얼굴 한번 나와야 되는데. <laughs>
오른쪽에 보시면 감에 대한 정보를 하는 안내판 같은 것들을 저희가 만들어 놨거든요. 요게 이제 저희 마을에 보통 연 삼만 명 이상이 와요. 이렇게 오면은 저희가 일 대일로 다 붙어가지고 모든 정보들을 안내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분들이 천천히 산책하면서 여기가 어떤 곳이고 어, 감은 어떤 정보가 있는가 이런 거를 자연스럽게 이제 읽으면서 가실 수 있도록 저희가 안내판을 다 만들어 놓았습니다. 저거 쭉 꼭 올라오시면 되세요. 지금 저희가 걷고 있는 곳은 마을 역사길입니다. 마을의 역사, 감의 역사를 나타내는 안내판들이 쭉 있고요. 한 번씩 조금 보시면서 오시면 되세요.
전나무인데 감나무가 아니고. 이거는 월정대.
왼쪽에 있는 것은 저희 감 과수원이고요. 이쪽에 있는 그 감나무는 다양한 품종들이 있어요. 왼쪽에 과수원은 보통 조생종이라고 해가지고 추석 전에 이제 출하되는 품종이고요. 오른쪽에는 부유라고 해서 익히 저희가 알고 있는 어, 감이고요. 요거는 만생종, 추석 이후에 더 맛있는 감입니다.
생긴 안에 안에 색깔 새까만 색깔.
어, 짧은 감이에요. 서, 서촌 조생.
다른 감 중에 약간 색깔 있는 그게
이게 서촌이 단감이 있고 짧은 감이 있는데요. 그거를 이제 그거 따게 보시면은 불완전한 감이라고 해가지고 까만까만한 게 있어요.
음. 말 체험도 해요.
말은 먹이주기 체험을 합니다. 승마는 안 합니다.
아, 저기 찻집에 가니까 그 승마 체험하는 데 있던데.
아, 저희가 이제 이 친구도 너무 많이 태우면은 조금 힘들어 하실 할 것 같아가지고 저희가 그냥 보고 즐길 수 있는 정도로만 하지 이 아이를 태워, 태우고 이렇게 하진 않아요. 같이 관리해요. 그래서 뭐 요즘에는 저기 토끼도 있고 저기 다, 다 말 같은 이런 동물을 보러도 많이 오시더라고요.
말을 처음 봐요?
다롱아.
소- 손 넣지 마세요.
이런 거를 먹기는 먹는데 이제 먹이는 저희가 딱 정해진 양이 있기 때문에 따로 먹이 주기를 할 때는 이쪽으로 보시면은 감나무들이 다른 과수원에 비해서 조금 수고가 낮습니다. 나, 낮은 이유는 저희 작업의 효율성도 있지만 햇빛과 통풍 이런 게 잘 돼야지 과실들은 다 맛있기 때문에 저희가 수고를 낮춰가지고 햇빛이 잘 들고 바람이 잘 통할 수 있게끔 이렇게 조성을 해놓았습니다. 이쪽으로 쭉 오실게요. 여기는 이제 가을이 되면 주황빛으로 물이 들거든요. 그래서 진짜 사진을 많이 찍으세요.
음, 이쁘겠다.
여기 나무가 보통 몇 년짜리입니까?
팔십 년 이상 거의 가까이 됐습니다.
팔십 년.
네네.
와.
어.
거의 원조네. 백 년 가까이 되니까.
저희가 이번에 그 농업유산에 지정이 됐거든요. 현장 심사를 이쪽에서 했어요.
음, 어, 가을에 이렇게 체험을 하면 감 따기 체험도 하나요?
네네. 감따기 체험도 하고 그 딴 걸로 식 체험도 하고요.
어, 야, 이게 산에 높은데 단감 가수원이 있는 게 아니고 평지에 있어서 참 좋다.
여기 나무에 사람 이름 적힌 거는 뭐예요?
그렇죠. 그거는 이제 단감 교육하시는 분들이 자기 이제 실습을 하고 나서 그걸 어떻게 자라는지 어떻게 변하는지를 관찰하기 위해서 달아놓은 거예요.
앞을 잘 보고 다녀야 되겠다.
<laughs> 이거 오면 겸손을 배우겠네. 절대 자세를 낮추는 게 중요하다는 겸손을.
자세를 안 낮추고 물어보려고 하는 거잖아.
어, 그것도 낮추는 거예요.
음, 음.
야, 이 나무가 정말 오래된 것 같다. 음, 나무 나이가 팔십 년이라니까 대단하네.
다정다감할 때 다, 다감도 있고요. 마, 감이 많다 해서 다감도 있고요.
아하.
이중적인 의미.
음,
다정다감.
이건 뭐죠?
온도.
온돌.
이 앞쪽에 보이시는 거는 황토로 지은 황토방이거든요. 그래서 온, 온돌 방식으로 해가지고 뒤쪽에 아궁이가 있어요. 아궁이에 불을 지피면은 방이 찜질방처럼 따끈따끈해지거든요. 여기에서 이제 숙박도 하시고 여기서 이제 좀 치유 체험 같은 거, 족욕이나 이런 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 조그만하게 모형을 만들어 놨어요. 저희가 체험을 하시면서도 요즘에 사실 저도 온돌이 다 뭔지는 잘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온 분들이 여기서 이제 정보를 얻고 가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조금 조금 안내판들이 역할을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나중에 혹시 그 농장 하실 때도 이제 다 못하는 것들은 이렇게 안내판으로 조금 조그만하게 여러 군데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그분들도 십한 오 년 정도는 된 것 같아요. 일 층에는 교육을 하는 교육장이고요. 이 층에는 사무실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의무실이라고 있어요. 요거는 저희가 작년에 치유농업을 시작하면서 만들어진 의무실이고요. 안에서 저희 뭐 효과 측정이나 아니면은 좀 아프신 분들은 안에서 조금 쉬시고 이런 공간이거든요. 한번 가서 잠깐 보실게요.
조성돼 있고요. 혹시 응급상황 대비해서 심장 제세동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앞에 보시는 거는 효과 측정 장비입니다. 저희가 나중에 한번 시간 남으면 한번 해보실 건데요. 요거는 저희가 진흥청이랑 같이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치유 사업 하시게 되신다면 아마 이걸로 계속하게, 계속 효과 측정하실 거예요. 요거는 유비오맥파라고 해가지고 맥파를 이용한 스트레스 측정기입니다.
음.
네. 보시고 천천히 나오세요. 전혀 새로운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여기 오세요. 볼 거 많아요.
쭉 들어오시면 되세요.
오, 요렇게 돼 있구나.
잣집이에요.
<laughs>
이거, 이거 만들면 이쁘겠네.
응, 하우스 안에도 이렇게.
쭉 들어오시면 되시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저희가 꽃이나 허브 같은 거를 심어 놨어요. 그래서 여기는 저희가 이제 코로나 맞이해가지고 이제 더 이상 대규모 체험도 안 되고 이제 소규모 체험으로 저희가 프로그램을 변경을 하면서 만들어진 공간이고요. 그리고 동시에 이제 저희가 치유농업을 하기 위해서 안쪽에서 이제 조그만하게 텃밭 같은 것들을 만들어 놓았어요. 그럼 요거를 활용해가지고 저희가 오셔가지고 치유 프로그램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곳이고요. 그리고 가족, 이거는 애플망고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가족분들이 그냥 놀러 오시면은 여기서 아이들은 모래놀이를 마음껏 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어른들은 여기 조그마한 오두막집에서 조금 쉬시면서 조금 치유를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한라봉 보시면 여기 한라봉 이게 달려 있어요. <laughs>
그 집 앞에 있어요.
그래요, 집 앞에.
아마.
들어오시면은 입구에는 저희 마을에서 나는 가공품이나 체험 프로그램이 전시가 되어 있어요. 그거를 천천히 이제 구경하고 오시는 분들은 구경하고 들어오시면은 여기서는 저희 마을에 있는 농작물로 만드는 뭐 식체험도 가능하고요. 여기서 그걸로 활용해가지고 카페로 지금 저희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은 저희 그 감나무를, 저희가 여기가 감으로 유명하기 때문에 감나무를 가지고 와가지고 여기 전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이 커튼도 감물 연색천이에요. 감물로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저희가 연중에는 앞쪽에 보시면은 홍보 동영상이 있어요. 요거는 저희가 개발한 단감 와플과 감리차가 들어있는 피크닉 세트예요. 이렇게 제공을 하면은 자기들이 여기 와가지고 자유롭게 세 시간 정도 들고 여기 모든 자원들을 구경하고 다니시는 거예요. 그 이유가 저희가 농작물들이 단감 빼고는 조금 조금씩 해요.
그렇게 해서.
그 이유는 연중에서 체험객들이 꾸준히 오시라고. 왜냐하면 딸기 체험만 하면 사실 딱 그 겨울에만 오시고 끝나요. 근데 여기는 조금 조그만하게 한 이백 평씩 해가지고 여러 작물들이 있어요. 그거는 이제 이분들이 한 달 지나면 다른 농산물이 있기 때문에 한 달 지나면 또 오셔요. 그러니까는 계속 계속 뭐 한 달, 두 달 간격으로 체험객들이 계속 오거든요. 아니요, 초록색은 아닌 거죠. 근데 얘는 지금 컬러가 원래 주황 색깔 토마토예요.
그럼 빨간 거는
빨간 것도 빨간 품종이고요. 여기는 이제 무지개 토마토로 해가지고 컬러 토마토를 키우고 있는데요.
어우,
저희가 이제 토마토를 따서 이제 집에 들고 가실 건데, 그 전에 저희가 토마토를 치유농업에 어떻게 운영하고 있는지를 잠깐 서-, 설명을 드릴게요. 저희가 토마토는 지금 컬러 테라피를 이용해가지고 치유농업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색도 다 각각의 에너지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저희가 뭐 네 명, 다섯 명 이렇게 그룹을 나눠가지고요. 자기가 그 컬러 책자 같은 걸 줘요. 그럼 자기가 뭐 신체적이라든지 심리적으로 부족한 에너지가 있어요. 그거를 자기가 이제 어떤 에, 어떤 색깔을 필요로 하는지를 체크를 해가지고 토마토라든지 아니면 근처에 블루베리, 텃밭채소 이런 거를 자기가 찾으러 다닙니다. 그리고 안에서도 빨간 색깔도 있지만 주황 색깔도 있어요. 그리고 초록색도 있지요. 이런 것들을 자기가 원하는 이제 색을 찾아가지고 치유농업 프로그램으로 돌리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 되시고, 오늘은 우리가 집에 들고 가게 맛있, 맛있게 드실 수 있게 한 통씩 따서 할 겁니다.
한 통씩이나.
네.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여기 뚜껑이 있습니다. 뚜껑은 닫혀야지 오늘 집에 가실 수가 있어요.
한 박스, 한 박스.
우와.
이거 한 박스.
아니면은 저랑 같이 농사를 지어야 됩니다. 여기서 계속.
한 통 말고 한 박스.
부지런히 해야 되겠다.
아, 혹시 토마토 따시는 방법은 아시지요? 제가 혹시 모르니까 알려드리겠습니다.
막 주워 담으면 되겠네.